유월의 마지막 날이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변함없이 열 품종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일 번은 음, 상작의 송학관이 되겠고요. 자, 이 번은 일월화입니다. 자, 삼 번은 아주 예쁜 복륜이고요. 자, 사 번은 금계 삼반입니다. 자, 오 번은 어, 호피반 금비단이 되겠고요. 자, 육 번은 삼반 복륜을 한꺼번에, 삼반하고 복륜을 한꺼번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번은 그 유명한 진하사피고요. 자, 팔 번은 천수가 되겠습니다. 자, 구 번은 입변서반이 되겠고요. 마지막 십 번은 어, 송정종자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송학관입니다. 자, 송학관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멋진 복륜의 황복륜을 피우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복륜 중에 하나지요. 자, 그런 송학관인데 아주 자기 좋습니다. 잎장이 여섯 장이 되고요. 그리고 뿌리는 이렇습니다. 뿌리도 괜찮은 상태고요. 어, 신화도 아주 어, 왕눈깔 만한 그런 신화가 이렇게 붙어 있는 상태고요. 어, 뭐 뒷면을 보더라도 뿌리는 어, 괜찮은 편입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요. 자, 요 잎장과 요 잎장 두 잎장에 이렇게 이제 달팽이가 썰은 자국이 있습니다. 자, 요 두 잎장에 달팽이 썰은 자국 말고는 다들 깨끗하고요. 요게 이제 약간 잎 끝에 이렇게 조금 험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세 군데 정도 험이 있지만, 뭐 요거는 요 신화가 자라고 이제 요 뭐, 어, 그렇게 예, 뭐 크게 영향을 미치거나 하지는 않고요. 음, 아주 괜찮은 상태, 건강한 상태의 송학관입니다. 음, 아주 자기 좋고요. 어, 길이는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일 센티미터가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자, 요렇게 돼 있고, 자, 요게 좀 보기 싫을 뿐이지 나머지는 아주 건강하고 좋은 송학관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은 십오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 송학관의 가격 십오만 원입니다. 이 번은 어, 아주 상작의 일월화입니다. 자, 일월화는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두화소심이고요. 어, 세계적인 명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취록의 꽃잎 색깔의 두터운 어, 화육을 지니고 있고, 어, 가장 완벽한 화형을 자랑하는 두화이고, 거기에 소심의 예까지 겹쳐있는 어, 우리나라 최고의 보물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놈은요, 어, 상작 두 촉입니다. 일월화가요. 어, 뒤촉은 잎장수가 다섯 장이고요. 자, 고, 어, 장년촉은 잎장수가 여섯 장입니다. 아주 광폭이고요. 신화가 아주 굵게 하나 나오고 있고, 여기 또 조그만 신화가 두 개가 보이는데, 요놈들은 이제 정지를 할런지 나올런지는 모르겠지만 요놈 잘 키우시면 이제 건강한 새촉이 되겠죠. 자, 뿌리 깔끔하고요. 어, 괜찮죠? 이제 요런 상태입니다. 자, 요런 일월화이고요. 음, 음, 상당히 뭐, 어, 농사 짓기에는 아주 좋고, 어, 얼마 안 있으면, 어, 꽃도 볼 수 있는 그런 작황의 일월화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폭이 일 점 이 센티미터를 넘습니다. 거의 일 점 삼 센티미터까지 나오고요. 그런, 어, 아주 상작의 일월화입니다. 자, 자, 이런 일월화 참 보기 쉽지 않죠? 그래서 가격은 두 촉의 신화 하나에 또 요렇게 눈이 있는 거, 어, 가격은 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자, 요런 상작의 일월화 잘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삼 번은 아주 예쁜 복륜입니다. 자, 아주 아담한 그런 형태의 복륜이고요. 어, 백벌브 두 개에 잎뿌리 한 장짜리 쫑대에다가 이제 한 촉을 이렇게 받아 올린 그런 모습의 복륜입니다. 자, 입변성으로 아주 그 모양도 좋고요. 어, 복륜이 아주 또 산반성으로 아주 잘 들어 있어서, 자, 모촉을 이렇게 쫑대를 보시면요, 어, 복륜 호의 모습도 어느 정도 갖추고 있는 것 같고, 어, 전진촉도 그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어, 산반성이 있어서요, 어, 무늬의 변화는, 어, 많이 일어날 것 같고요. 좋은 쪽으로 무늬가, 어, 잘 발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뿌리는 뭐 괜찮습니다. 자, 가닥수도 많고요. 어, 뭐 깔끔한 뿌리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요런 예쁘장한 그런, 어, 뭐 일종의 산반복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상당히, 예, 예쁘죠? 수세 자체가. 자, 그래서, 어, 전진촉은 잎장이 네 장인데요. 자, 어쨌거나 재보면 길이가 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까지 나옵니다. 아주 예쁘죠. 자, 요런 이쁜 복륜 가격은 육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금계산반입니다. 자, 아주 이쁜 금계산반인데요. 어, 요런 모습입니다. 자, 원래 모촉은요, 어, 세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요렇게 호선 하나만 요렇게 보이고요. 그 외에는 거의 이제 복륜상으로 요렇게 있었던 그런 잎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금계로 발전할 그럴 가능성을 보여줬었죠. 그래서 원래 드디어 금계로 빵 하고 터졌는데요. 아주 멋진 모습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주 그, 어, 금, 금계산반이 잘 먹어 나오고 있고요. 가을이 되면 아주 이제 극황색으로 발색이 되어지는 그런 멋진, 어, 금계산반입니다. 자, 항상, 어, 요런 모습, 어, 어디 다니시다가 이제 요런 모습의 산반복륜 꼴이 있으면, 어, 금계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항상, 어, 가져다 놓으시면 아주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고요. 이렇게 산반성을 끼면서 무늬가 잎장마다 고르지를 않고 잎장마다 무늬의 넓이 같은 것이 살짝 다르죠. 그리고, 어, 황색이 강하죠. 이제 요런 모습의 잎장을 가진 이런 산반복륜 형태가 있다면, 어, 가져다 두시면 좋은 결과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런데 약간 탄화된 모습도 있고 하지만, 어, 제가 충분히 소독을 해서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요런, 음, 예쁜 요런 모습입니다. 정말 멋진 금계산반이고요. 제가 요즘은 이 금계산반을 집중적으로, 어, 매입을 하고 있는데, 에, 이 내보내서는 안 되는 걸로 분류가 되어 있는 것인데, 어, 제가, 어, 또, 어, 하도 저 내보낼 것도 없고 해서 하나를 가져 나와 봤습니다. 다만 요 놈은요, 입장이요 아주 좋은데 요 입장이 살짝 비틀어져 있습니다. 이제 햇빛의 방향 때문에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음, 또 세력상 약간 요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렇게 입이 살짝 돌아가 있다, 그렇게, 예, 말씀을 드리고요. 정말 어, 금계산반으로는 굉장히 에이스급에 속하는 그런 멋진 금계산반입니다. 자, 아주 좋아요. 어, 정말, 어, 내보내고 싶지 않는 그런, 어, 아주 잘 발달된 그런 금계산반이고요. 음, 길이는요, 어, 뭐 촉을 기준으로 재봤습니다. 십칠 센티미터에 구 밀리미터까지 나오는데요. 자, 전진촉은 무늬도 발전을 했고 엽성도 많이 발전을 했죠. 그래서 요런 금계산반 가격은 삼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멋진 금계산반이었습니다. 어, 호피반 금비단입니다. 자, 우리나라 호피반으로서는 거의, 에, 최정상에 있는 그런 금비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극황의 무늬색의 단절반이 너무나 잘 나타나는, 어, 그런 금비단이죠. 어, 때에 따라서는 이 단, 어, 세력을 받으면 삼 단까지 이렇게 단절반이 나타나는, 자, 아주 명품 중에 명품, 어, 금비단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두 촉입니다. 잎장 네 장짜리에서 잎장, 어, 지금 네 장째 쏙장이 보이고 있죠. 자, 요런, 어, 시, 요게 이제 무늬가 잘 들은 놈이 이제 전진입니다. 자, 여기에서, 자, 요렇게 아직, 아직 쏙장이 요렇게 덜 빠져나와서 자라고 있는 도중이고요. 자, 뿌리는 깔끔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아마도 요 쏙장이 빠져서 좀 자라고 나면은 아마 요 한 촉이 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게 작년 가을 신화가 되어 가지고 조금 이렇게 덜 자란 면이 있죠. 자, 요런 모습의 금비단입니다. 정말 예쁘고요. 좋은 종자입니다. 한번 입수하셔서 어, 잘 한번 키워보시면 어, 예쁜 그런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금비단의 모습입니다. 자, 모촉에도요, 어, 요렇게 무늬 발, 무늬가 요렇게 있죠. 이제 완전히 무지는 아니고요. 자, 그런 상태고, 이제 어, 지금은 무늬보다도 좀 세력을 받는데 주력을 해야 할 그런 금비단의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런 건강한 금비단이에요. 자, 그래서 요 금비단의 가격은 어, 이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금비단 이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육 번은 어, 두 가지 품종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하나는요, 어, 전면 산반입니다. 정말 아름다운 전면 산반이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면 산반이 요렇게 한쪽에서 신화가 오르는데 정말 화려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뿌리는 다소 부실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음, 요런 상태의 뿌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어, 좀 부실하지만 요 신화에서 또 이제 뿌리가, 새 뿌리가 내려주고 하면 충분히, 어, 키워볼 만한 그런 종자죠. 어, 너무 화려합니다. 자, 아주 좋은 산반이고요. 자, 요 놈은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에 폭이 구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어, 그런, 어, 멋진 전면 산반이고요. 또 하나는 복륜입니다. 자, 복륜인데, 어, 세, 두 촉에서 요래 신화가 하나 오르고 있는데, 어, 아주, 어, 자질이 좋은 그런 복륜으로 보이고요. 상당한 후육입니다. 어, 후육의 잎에 아주 요래 예쁜 이런 신화를 올리고 있는 도중이고요. 뿌리는 요 놈은 좋습니다. 이제 요런 상태로 되어 있는 그런, 어, 복륜이 되는데, 다만 이제 요 두 번째 촉에 이렇게 이제 달팽이가 쓸고 지나간 흔적들이 이제 이렇게 많이 남아 있죠. 자, 그렇지만 신화는 깔끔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 신화 잘 키우시면요, 어, 예쁜 복륜을 감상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복륜은요, 길이가 십육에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어, 전면 산반과 요 복륜을 같이 이렇게 두 개를 묶어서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반도 아주 자질이 좋고요. 복륜도 어, 아주 자질이 우수한 그런 두 개체입니다. 잘 한번 키우셔서 둘 다 동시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플러스 일 산반과 복륜이었습니다.
칠 번은 진화사피라고 합니다. 자, 이 진화사피는요, 어, 한번 신화의 모습 보시죠. 정말 아름다운 사피고요. 어, 요놈은 어, 꽃도 아주 예쁜 사피화를 피운다고 알고 있는데, 예, 저도 꽃은 직접 피워보지는 못했습니다. 자, 진하라는 것은요, 어, 우리가 이제 간절곶 근처에 진하라는 진하해수욕장이 있죠. 그 진하 인근에서 채취가 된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요렇게, 에, 제가 뒷대를 요렇게 한 대, 에, 떼놓았습니다. 작년에 아주 전진촉은 아주 좋은 가격에 판매를 하고요. 이 뒷대 종자로 남겨놓았는데 원래 아주 이렇게 멋진 신화를 올리고 있습니다. 자, 요런 상태고요. 자, 뿌리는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합니다. 이제 요렇게 되어 있고, 어, 요 발부도 아주 굵어졌었죠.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어, 모촉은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뭐 잇끝도 잘리고 뭐 요렇게, 에, 잇끝이 갈변하기도 하고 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만은, 요 놈은 이제 어차피 종자이고요. 이제 요 새촉부터 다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예쁘게 잘 나오고 있죠. 자, 사피의 명품 중 하나입니다. 자, 그럼 멋진 진화사피. 아, 이 명명품은 아니에요. 진화에서 나왔다고 해서 그냥 우리가 그냥 진화사피라고 부르는 것이죠. 자, 이놈은 상당히, 에, 잘 키워놓으면 멋진 작품입니다. 잎이 대엽이기 때문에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멋진 사피인계지요. 자, 모촉은 뭐 별로 의미는 없지만, 어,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아, 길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폭은 뭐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별로 의미는 없고요. 요 신화 요놈부터 잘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진화사피의 가격은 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팔 번은 어, 주금소심 천수가 되겠습니다. 아주 천수는 어, 거의 전국대회를 휩쓸어 버린 적도 있는 그런 멋진 주금소심이죠. 어, 아주 색상 자체가 아주 신비롭습니다. 거의 이제 오렌지색 멋진 화색의 에, 풍만한 화형이고요. 아주 좋은 그런, 어, 그 주금소심으로 잘만 피워서 낸다면 언제든지 전국대회 대상 후보에 오를 수 있는 그런 멋진 천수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요 놈은요 두 촉인데요. 아주 건강한 두 촉입니다. 잎장 세 장짜리였어요. 지금 잎장이 다섯 장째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세력이 제대로 갖추어져 가는 천수라고 볼 수 있고요. 자, 뿌리는 깔끔합니다. 자, 요렇게 깨끗하게 키워졌고요. 어, 요렇게 벌브 깔끔하게 잘 정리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어, 이렇습니다. 뿌리가 어, 이런 모습이고요.
음, 좋습니다. 어, 이게, 에, 천수가 이 세엽이 많은데 요놈은 폭도 상당히 많이 넓어져 있고요. 세력이 좋아졌기 때문에 에, 곧 어, 개화조가 될 가능성이 많은 그런 건강한 천수입니다. 자, 요놈은요, 어, 길이가, 어, 전진 기준으로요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아주 넓습니다. 구 밀리미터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장이 전진 쪽은 다섯 장이 보이죠. 자, 그래서 요 천수, 멋진 천수 요놈의 가격은 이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천수의 가격 이십만 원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구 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아주 두터운 엽성의 서반 무늬가 정말 잘 먹었고요. 아주 맑은 기부가 정말 압권입니다. 굉장히 후육이에요. 그런 멋진 입변 서반이고요. 어, 뭐, 요 놈이 Y자로 나가서 양방향으로 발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한쪽은 제가, 어, 여기 지난 토요일, 어, 경매장에서 아주 그 고가에 낙찰이 되었고요. 자, 요 놈은 이제 그래서 조금 부담을 줄여서, 어, 요쪽에서 출품을 하는 겁니다. 정말 그 색상이 아름답고요. 엽성이 좋고요. 정말 참 괜찮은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자, 뿌리는 이렇습니다. 약간 탄화된 모습들이 보이죠. 자, 요렇게 되어 있지만, 어, 뭐 그렇게, 에, 나쁘지는 않습니다. 뭐 병이 있거나 그런 것은 아니고요. 어, 탄화된 모습들이 이렇게 보일 뿐이죠. 어, 이런 모습이고, 어, 소독은 일 차 소독을 끝낸 상태고요. 살충과 살균을 마친 상태고요. 어, 배송 전에 한 번 더, 어, 살충을 해서 또 살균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모습의 멋진 입변서반 정말 한번 키워보고 싶은 그런 품종입니다. 자, 그래서 음, 여튼 이런 품종 정말 귀한 그런 품종입니다. 보기가 쉽지 않은 품종이고요. 자, 모촉 기준으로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칠 밀리미터 가량 나오는데 신화가 정말 아름답게 나오죠. 자, 모촉도요, 요, 요 나이가 좀 있는데도, 어, 상당히 무늬가 그대로 살아있죠. 자, 정말 멀리서 봐도 정말 난초 속에 끼워 놓으면 표시가 확 날 정도로 그런 아름다운 입변 서반입니다. 자, 그래서 요놈의 가격은, 어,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십만 원입니다. 멋진 입변 서반이었습니다.
마지막 십 번은 송정 종자목입니다. 송정은 여러분들 잘 아시죠? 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 그 명품 중투호 중 하나지요. 어, 전시회 대상을 어, 뭐 수월찮게 받아내는 그런 어, 송정입니다. 잘 키워진 송정은 보면요, 아주 진녹의 녹각과 황색의 짙은 거의 황색의 어, 대비가 정말 아름답고요. 잘 키워놓으면 대엽으로 자라나서 아주 광폭의 멋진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가히 이제 중투호 계통의 최고봉이라 할 수 있는 그런 어, 송정이죠. 자, 원래 봄, 봄을 뜨겁게 달구었던 송정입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아주 그 노촉에서 신화를 멋지게 받아낸 그런 모습의 송정이고요. 어, 종자로 어, 입수를 하셔서 잘 키우시면 음, 뭐 내년쯤에는 어, 멋진 모습의 송정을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놈은요, 뒤에 어, 백벌브가 요렇게 하나 붙어 있고요. 어, 저 나이 많은 촉이 요렇게 하나 있고, 원래 촉이 어, 아주 잘 올라왔습니다. 자, 뭐 모촉의 뿌리들은 요런 상태이고요. 자, 신화에서 깨끗한 뿌리 두 개가 내리고 있고요. 어, 생장점 다 살아있고. 자, 그래서 요 놈은 뭐, 어, 종자목으로 구입을 하셔서 그냥, 어, 송정을 내 손으로 만들어 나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송정, 어, 잘 나오지 않죠. 자, 그래서 아주 종자목으로 들이셔서, 어, 멋지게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라고요. 자, 뒤쪽은요, 어, 나이가 있어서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은 길이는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칠 밀리미터를 넘어갑니다. 자, 그런 잎장 네 장이었었고요. 자, 전지는 지금 잎장 네 장째 보이고 있습니다. 속장이 있어서. 자, 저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잎장 네 장짜리 어, 신화가, 어, 좀, 어, 나이가 좀 있다 보니까 이제 녹을 많이 가지고 나오죠. 자, 이 저, 상당히 좋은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요 놈에서 이제 또 새끼를 치게 되면 아주 굵게 나오겠죠. 자, 그런 멋진 송정, 어, 가격은 제가 십육만 원으로, 어, 결정을 합니다. 자, 가격은 십육만 원이었습니다. 자, 송정이었습니다. 어, 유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 월요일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에, 또 새벽에 나와서 이렇게 물을 한번 시원하게 주었습니다. 주고 나니까 난초들도 생기가 도는 것 같고요. 음, 좀 싱그러운 그런 느낌을 많이 주네요. 자, 이런 기분에 이제 우리가 난초를 하는 거겠죠. 자, 이제 이렇게 난초들을 보면서 또 하루를 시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열 품종을 올려놓았으니까요. 잘 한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고요.
어, 어, 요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자, 어제는 굉장히 더웠었는데요. 자, 뭐, 어, 저녁 되면 또, 어, 기온이 떨어지곤 하는데, 대구는 어제 열대야였죠. 자, 그런데 이제 이 합천은 그래도, 어, 조금 밤 되면 시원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난초 크기에는 아주 적당한 그런, 어, 날씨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언제나, 어, 즐겁고 행복한 그런 애란 생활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자, 유월 마무리 잘 하시고, 자, 다가오는 칠월에 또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